나라에서 주는 공짜돈 받고 사업해보셨나요? 일 년에 한 번 신청할 수 있어서 경쟁도 치열하고 시기를 놓치는 분들도 많을 텐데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해당된다 생각하시면 지원하셔서 나랏돈으로 사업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경영에서 투자까지 원탑 경영지도사 김경중입니다. 매년 연초가 되면 많은 자금들이 쏟아져 나오는데 그중 공짜돈, 무상지원금을 많이 기다리셨을 겁니다. 이 영상이 나가는 시점에는 이미 하나는 끝났을 텐데 아직 창업 패키지 자금이 남았습니다. 크게 세 가지 종류입니다. 하나는 예비 창업 패키지로 괜찮은 아이디어가 있어서 사업화시키고 싶으신 분들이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초기 창업 패키지로 업력이 삼 년이 안 된 기업들이 신청할 수 있고 내가 가진 제품이나 서비스를 본격적으로 시장에 진출시키고자 할 때 지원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은 창업 도약 패키지로 삼 년에서 칠 년이 안 된 기업이 신청하면 되는데 기존에 사업을 잘 하시던 분들이 신제품 개발이나 기술 고도화를 위해서 자금을 받으시는 겁니다. 공짜돈인데 한도가 적지 않습니다. 예비창업, 초기창업 패키지는 최대 일억까지, 도약 패키지는 최대 삼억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예창패는 구백육십 명, 초창패는 오백구십 기업, 도약 패키지는 삼백칠십삼 개 기업이 선정되기 때문에 꼭 지원해서 받으시길 바랍니다. 이 자금들은 받으면 어디에 쓸 수 있을까요? 공고문을 보시면 사업화 자금 비목이라고 해서 어디에 쓸 수 있는지 나와 있습니다. 재료비, 인건비, 지급수수료 등 쓸 수 있는데 웬만한 용도로는 다 써도 괜찮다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출 서류를 보면 사업신청서, 사업계획서, 증빙서류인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뭘까요? 무상지원금에서 제일 중요한 건 바로 사업계획서입니다. 그래서 이 사업계획서를 일 년 동안 준비하시는 분들도 봤습니다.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준비해서 선정이 되면 일억을 받을 수 있는 거니까 나쁘지 않죠? 우리 초기 창업 패키지 사업계획서 양식을 잠깐 볼까요? 제일 앞장에는 작성 목차가 나와 있어요. 문제인식, 실현 가능성, 성장 전략, 기업 구성으로 나뉩니다. 문제인식 파트에는 내가 왜 이 아이템을 선택하게 되었는지, 기존 시장에 어떤 문제점이 있어서 개발하게 된 건지 쓰시고요. 실현 가능성 파트에는 이 아이템을 얼마나 개발했는지, 또 어느 정도 구현해냈는지, 기존의 제품과는 어떤 차별성이 있는지 등을 쓰시면 돼요. 성장 전략 파트에는 그래서 내가 이 아이템을 가지고 어떻게 수익을 낼 건데 에 대한 답을 주시면 되고, 중요한 부분인 지원금을 받아서 어떻게 사용할 건지 작성하시면 돼요.
마지막 기업 구성 파트는 이 아이템으로 사업을 하려는데 어떤 역량 있는 팀원들이 함께하는지 또 대표자가 어떤 능력이 있는지를 어필하시면 돼요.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 파란 글씨로 가이드를 해놨으니까 참고해서 작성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사업계획서 말고도 가점사항을 받을 수 있기는 합니다. 초창패 기준으로 투자 유치를 했거나 그린 뉴딜 관련 분야, 창업 경진대회 수상자 등인데 이건 보편적인 건 아니니까 넘어갈게요. 어찌되었건 사업계획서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렇게 올해 시작된 무상지원금에 대해 알려드렸는데 자신감이 좀 생기시나요? 해당 공고문은 올려놓을 테니까 참고해서 보시고 궁금하시거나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 말씀을 해주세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 가진 걸 기꺼이 나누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또 만나요.